And now the second speaker is Professor Andrew Yeo, who is a very appropriate speaker to talk to us about U.S. perspective on Korean Peninsula obstacles, challenges, and next steps. Professor Andrew Yeo is a senior fellow and a SK Korea Foundation chair in Korea studies at Brooklyn Institute's Center for the East Asia Policy Studies. 그에서 바로 이 대학의 교수님이십니다. 자, 앤드리오 교수님, 박수로 맞이하셔야겠습니다. Good a f t e r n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따뜻하게 저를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브루킹스 연구소에 있는 것도 사실이고, 이 대학에서 교편을 잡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 카톨릭 한반도 평화 포럼의 발제자가 된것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강의실에서는 주로 제가 학생들에게 시험을 어, 아, 내주고 어, 또 북한에 대한 이야기를 학생들과 나누는 어, 그런 공간인데 오늘은 또 다른 상황 하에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만나뵙게 되네요. 저는 사실은 핵 문제나 안보 문제보다는 다른 분야에 더 많은 연구를 합니다. 저는 사람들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합니다. 인권 관련된 내용이라든가, 시장이라든가, 또한 북한에서의 장마당이라든가, 뭐 그런 이야기들을 주로 주제로 하여서 제가 연구를 하고 또 발표를 하곤 하는데, 제가 오늘 제가 초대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브록스윙스에서 어 다른 그런 내용들 때문인가 싶기도 하고요. 저는 미국의 외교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뭐 뉴스에 제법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책 입반자들의 정책은. 대외적으로 제법 잘 정리되어서 이미 발표가 된 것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사실은. 김정은과 트럼프가 만나고 또 문재인과 김정은 사이의 만남이 있었을 때는 북한 문제가 미국 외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화두였는데 요즘은 안 그래요. 요즘은 북한 문제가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났죠. 벌써 몇년 사이에 큰 변화가 있었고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uh, 내용은 주로 미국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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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uh, 정책 입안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I 한번 uh, 말씀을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바이든 행정부가 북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또 바이든 행정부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프레임워크가 무엇일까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프랭크 엄 씨가 아, 또 발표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아, 어제 안 그래도 만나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 그, 우리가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 북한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하는 것을 알수 있었는데, 오늘 어, 오후에 원탁회의였음도 자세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에서 북한을 보는 어, 시각은 상당히 회의적입니다. 이런 회의적인 시각은 아마 1919년도에 화요노이 정상회담의 결과물이라고 보여지는데, 그리고 그 후에 스티브 비겐 씨가 북한 측그 사람들을 2019년도 10월에 다시 만났는데, 그때 어떻게든지 다시 한번 하노이 회담을 재개할까 했는데, 당시에 서로 손가락질하고 뭐큰 언쟁이 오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후로는 그 어떠한 고위 회담도 없었습니다. 미국의 회의적인 시각은 바로 북한의 무반응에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여러 차례 또 여러 경로를 통해서 대화를 요구했습니다, 북한에. 하지만 아시다시피, 북한은 어떠한 반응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언제 어디서나 무조건적으로 만나겠다라고 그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북한은 어떠한 반응조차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대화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대화를 하겠다, 안 하겠다 하는 말조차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의제가 무엇이 됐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젠 더 이상. 이게 비핵화 문제가 될지, 인도주의적인 어떤 내용이 될지, 그어떠한 것도 사실은 대화조차 시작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의제란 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코비드가 터지고 나서 미국에서 의료품 또 의료기기를 북한에 보내겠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만은 것을 북한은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지 대화를 나누려고 시도를 해 보았습니다만은 북한은 뭐 대화하러 나올 그런 준비가 안 되어 다뭐 그것이 회의적인 시각을 주는 이유 중 하나인데 그리고 코비드가 터지고 나서 전염병 때문에 나라 전체가 봉쇄되었습니다. 2020-2021년도에는. 이 팬데믹이 끝나기 전까지는 뭐 대화가 재개 안될 것이다라고 다들 알고 있었습니다만, 그 후로도 대화는 재개되지 않습니다. 북한에서는 코비드라고 부르지 않고 열병이라고 부르는 것을 알고 있는데 어, 열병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2021년도 5월에 이 전염병으로 인한 봉쇄령 중에서도 김정은 정권은 이러한 봉쇄를 이용해서 악용을, 해, 악용을 해서 김선경 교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의 통제권을 더 강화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북한의 장마당은 여전히 있습니다. 살아 있고 그것이 여전보다 어떠한 상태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여전히 존재하는 것은 알고 있는데 이 경제를 중앙화하겠다고 하는 팔자 공산당 대회에서. 아, 발표를 했습니다. 북한은 아, 그러기 때문에 어쩌면 장마당에 어떤 철퇴를 가할 수 있지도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인도주의적인 그룹들이 외부로부터의 정보를 아, 북한내로 유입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김정은은 아, 지금 아, bts가 더 무서운 건지 아, 대한민국 육군이 더 무서운 건지 잘 모르겠다는 그런 우스갯소리도 아, 했는데 어쩌면 bts가 더 무서운 아, 그런 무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d e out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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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s i d e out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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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u t s i d e o 정보 s i d 갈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And, uh, 어제 저녁에 북한에서 제 5차 지난 9일 사이에 And 다섯 번째인데 미사일 시험을 했습니다. 2022년은 아마 미사일 실험을 가장 많이 한한 한 해가 될것 같습니다. 일본을 어, 열도를 넘어가는 IRBM 중거리 탄도미사일 실험도 했죠. 북한에서 이러한 지속적인 어, 미사일 실험은 메시지입니다. 어, 대화를 원하지 않는다는 메시지죠. 이야기를 어, 하자 하자고 럴때 이렇게 뺨을 어, 때린 격이 <목소리도> 되는 거니까. 우크라이나 문제는 사실은 바이든 행정부에 있어서 가장 큰 포커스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과 미국 사이의 갈등이 또 중요한 이슈로 다루어지고 있고요. 바이든 행정부의 많은 사람들이 Really about Russia, 예전엔 연구원이었던 분들입니다. 아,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에서 특히 NSC 같은 데서는 주로 어, 중국 문제가 다루어지고 그 다음으로는 우크라이나 문제가 어, 다뤄집니다. 아, 그러니까 북한이 핵실험만 안 한다면은 큰 무리는 없이 북한은 여전히 어, 뒷방에서 다루어지는 그런 어, 이야기가 되겠는데 사실 제가 카톨릭 대학에서 아시아 안보에 대해서 2008년부터 계속. 가르쳐 주고 있는데 제가 플래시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어 화약고의 개념이죠. 어 그때는 어 대만하고 북한이 두 배운대라고 플래시 포인트 발화점이라고 그런 이야기했는데 제가 어 금년에 다시 어 대만이 새로운. 어 화라점이 될수 있다, 플래시 포인트가 될수 있다라고 그러하는 어, you know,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는데 보랜동안 사실은 대만은 상당히 안정한 어, 그런 곳으로 알려졌었는데 이제는 안 그렇죠. 태영 씨가 얼마 전에 D.C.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제가 만났을 때 대만 이야기 하고 싶어 했어요. 그분은 북한 이야기는 뭐 하, 하지도 않으시고 어, 그분은 사실은 대만이 좀더 어, 앞으로 어, 미국 정치에서 어, 다뤄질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태한호 씨는 아시다시피 황장엽 이후로 가장 높은 고급 국 어, 탈북자, 망명자한국에한서 한국에서 한국에에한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한을에서보고 있는데 이런 회 한국에서 한서한서한국에에서한 한국에서 서한대화에서한국 한국에서 한한든 인터랙션을 한다면 북한을 어떻게 우리가 American 바라봐야 하는지 어떤 프레임워크를 framework 가져야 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Uh, Korea, 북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uh, 관료들은 미국 내에서 uh, 대체적으로 사실은 so uh, 20년 20 이상 북한 문제를 다루는 uh, 사람들입니다. Uh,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들이 uh, 유입되지가 uh, 않습니다. Uh, 바이든 uh, 행정부에서조차. Uh, 어, 행정부 내에 있는 관료들은 10년 전에 알던 사람들을 계속 연락을 하고 있고, 또 10년 전에, 20년 전에 이 문제를 다루던 사람들이 여전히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이 외기적인 채널이 나야 되었던, 뭐, 인도주의적인 차원이 되었던, 또는 뭐, 태권도, 뭐, 과학자 연맹, 네트워크가 됐던, 교류하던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블러드가 없습니다. 뉴 블러드가 없는 상태에서 미국에서 가지고 있는 는 어, 북한에 대한 정보는 북한, 오히려 점점 약해지고 어, 그 정확도가 떨어져 가고 any, 있습니다. Um, uh, 그러니까 미국은 더 이상 uh, 미, 미, uh, 북한하고 직접적인 right. 어떠한 so, uh, 상호 교류가 없기 uh, 때문에. 아, 새로운 정보로습득할 아, 그런 기회의 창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 좋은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좋은 아, 정책이 위반되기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똑같은 사람들이 에, 정, 정책을 위반하는데 어떻게 새로운 정책이 나오기를 아, 기대하겠습니까? 아, 그게 바로 바이든 행정부입니다. 아, 북한 문제는 앞으로 어, 큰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 무기 통제와 관련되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비. 비핵화하고 동이란 내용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비핵화하고 군비 통제는또 다른 이슈 이슈들입니다. 어, 북한 문제를 다룰 때핵 문제를 우선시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미국 어, 북한의 다른 아, 무기 체계도 우리가 아, 연구 어느 정도 통제할 수가 있어야만 합니다. 아, 미국의 대북 정체는 전략적인 내입니다 아, 아시다시피 전략적인 내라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을 아, 뜻합니다. 오랜 동안 그냥 기다리는 것인데 아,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아, 아, 서부 서부나 서구 서부나 아, 뭐 미국, 예, 한국 어, 등의 편이 아닙니다. 아, 이제 시간은 북한의 편입니다. 시간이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점점 어, 북한은 핵과 강대국이 될 것이고 더 많은 어, 핵탄를어 저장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이고, 미사일은 더욱더 계량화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교님들로부터도 이야기를 듣고 싶고, 또 한국에 오신 여러분들로부터 듣고 싶은 것은, 과연 평화를 위해서 그 군축은 필요한 것인지, 군비 경쟁 관련된 내용들을 평화라고 하는 방정식에서 어떤 식으로든지 적용할 수 있는 것인지. 북한이 뭐 미국하고 좋은 관계를 가진다 그래서. 하지만 지속적으로 핵은 보유하고 있고 군비는 계속 늘려 증강시켜 나가고 있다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좋은 관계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을 목표로하고있는지 목표 지향적인 좋은 관계 우호적인 관계가 되어야 될 텐데. 엔게이지먼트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엔게이지먼트를 위해서는 불 아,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 물론 이제 정부 대 정부간의 엔게이지먼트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아, 윤석열 정부에서는 담대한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데 도대체 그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아, 북한 입장에서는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뭐, 원하지 않는 것을 죽였다 그러면서 이것이 담대한 어떠한 진일보된. 아 그런 제스처다. 그 사실은 어리정서이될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뭐 뭐 원조를 뭐 부어주든지 뭐 무엇을 갖다주든지 간에 어떤 목표 지향 적인 그러한 행동이 되어야 하는데 그냥 환심을 사기 위해서. 아니면 북한의 어떤 행동을 <목소리도> 어, 통제하기 위해서 뭐그러려면은 그냥 군사 훈련을 줄이면 됩니다 아, 북한이 전도우호적으로변하기원 <목소리도> 한다면 <목소리도> 아니면 아, 그외 다른 군사적인 차원에서 양보를 많이 한다면은 충분히 우호적인 아, 북한을 만날 수는 있습니다 아, 하지만 아, 그것은 아, 아, 남한에서 원하는 것도 아니고 북한에서 아, 미국에서 줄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현 I'm 단계에서 <목소리도> 그렇기 때문에 be, 북한과의 엔게지먼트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어떠한 목표를 가진 엔게이지먼트가 되야 되는지 대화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대화만을 위한 대화는 의미가 없습니다. 대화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얻어낼 수 있다면 또 무엇을 목표하는 바가 있다면 물론 대화를 나눠야 되겠고 또 엔게이지먼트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과연 이제 전염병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 어, 좀더 많은 미국인들이 북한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요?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라도 들어가야 된다면은 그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정치적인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해야 될까요? 그것을? 이런 것들은 우리 학자들이 좀더 논의를 좀 해봐야 됩니다. 아이디어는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까지의 프레임워크는 효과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찾아야만 하는데 Uh, 헌부대의 헌 사람들, 헌술, 오래된 술이 있다고 할 경우에는 글쎄, 뭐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출해낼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것이 회의적입니다. Uh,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더 이상 좀더 빨리 움직여야 할 필요가 있는데 전략적인 인내는 현재로서는 uh, 불필요한 것 같습니다. Thank you, Professor Ye, for the wonderful speech. Your points will surely help us to understand the US pers perspective, new frame, and situation deeper.